왜 쇼핑 호스트가 되려고 하나요?
왜냐하면 저는 아나운서를 사실 오래
본인의 단점이 뭐예요?
제 단점은요. <laughs> 뭐가 부족합니다.
자, 본인 얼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?
저는
성형에 대해서 관심 있나요? CJ에도 영상을 붙었나요?
네, 붙었습니다.
CJ에도 시험 볼 건가요?
생활을 하는 게 나을까라는 생각을 하다
오케이, 잘했어요. 2시 이후에 들어올 거면 들어오지도 마. 아시세요? 2시 전에 들어올 거면 들어와야 돼. 잘해. 그래가지고?
네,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이 체크 치마
그거조차도 조심해야 돼. 걸어다니는 거, 구두소리 내는 거조차도 시험 면접장은 되게 중요한 거야. 그거 뒤로 일어날 때 붕 소리는 알면서 왜 거기서 납니까? 여기서 나도 괜찮은데 시험 보러 가면 그것조차도 꼬투리가 잡힙니다. 여기서 우리는 이 사람의 말투를 보면서 자기가 알고 있는 공부의 기준으로 보게 됩니다. 좋은 게 있다면 배울 수 있고 부족한 게 있다면 난 저렇게 하지 말아야 된다. 그것이 오늘 2시에 모인 이유 중에 가장 큰 이유예요.
그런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짧지 않고 쭉쭉 늘어나는 그런 느낌 보실 수 있습니다. 운동할 때도
그렇지. <laughs> 우리 학원 애들 있잖아요. 발성도 못하고 이런 스타일이에요. 근데 다른 학원은 어떻게 하죠? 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. 다른 학원 스타일. 우리 학원 애들은 기죽어서. 근데 왜 우리 학원 애들이 더 많이 들어가는 거야? 이유가 뭐예요? 겸손한 거예요. 잘한다 잘한다 칭찬받아서 내가 제일 잘하는 줄 알고 근데 막상 실력은 보면 다 들통나거든요.
여기 지금 구멍 보이세요? 네, 구멍 보이시죠? 이 구멍으로 해서 숨쉬기가 너무 편한 게 우선 가장 장점이고요.
웃어요, 안 웃어요?
네, 웃어야죠, 그렇죠? 네, 웃으면
마스크를 쓰다 보니까 피부에 이런 트러블들이 안 올라오고 피부를 보호해줄 수 있다는
어글리 슈즈 팔아보세요.
어글리 슈즈.
네.
어글리 슈즈가요, 어글리한데 어글리하진 않아요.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 웃기시죠? 저도 웃긴데요 지금. 네, 어글리 슈즈가.
그래서 팔아봅시다. 멘트 오케이, 큐.
여러분 안녕하세요. 쇼호스트 고봉주입니다. 이제는 펑퍼짐하면서 자신감 넘치게 이런 거 입고 다니면 솔직히 여자친구가 막 얇은 다리 여자들 좋아합니까? 아닙니다. 딱 가서 이렇게 떳떳하게 나도 남자야 이렇게.
색상에 대한 자기의 경험, 코디에 대한 자기의 경험 충분히 할 수 있거든요. 또 아니면 공부해요. 여기 다 써있잖아.
이걸로 다음 주에
아니요, 오늘만. 일단. 오케이. 자, 공부해요. 네. 하고 나서 뭘 느꼈어요? 아까 사람들 보면서 진짜 너무 잘했어. 아, 너무 잘한다는 생각이 들었어요? 자기도 잘하던데? 자기가 잘해가지고 우리가 다 잘한 거야. 어땠어요? 2,000원 어디서 나셨어?
내 지갑 내 동전 있었어.
고마워. 오케이. 아빠 점심도 안 먹고 한다고 그지? 축하한다는 말을 하고 싶어.
이게 왜 그러냐면 그전에는 몰랐었던 거잖아. 이런 고민을 한다는 것은 내가 뭔가 부족하고 뭔가 내가 잘 못 알아듣는구나라는 걸 안다는 거잖아. 사람마다 빨리 느는 애가 있고 느리게 느는 애가 있어. 두가 다 공통점은 반드시 는다는 거야. 지금 어려운 순간이 없이 어떻게 쉬운 것만 다 할 수 있겠어? 그렇지 않아? 그래서 요즘 학원에서는 쉽게 생각하고 공부하는 친구들은 다 내가 안 뽑지 않니? 오늘 같은 경우도 차분하게 PT는 이렇게 하는 거다고 알려주지 않았어. 근데 처음 오는 애들도 PT를 다 하잖아. 넌 못하는 거야. 그지? 그럼 선택해야지. 포기해. 어려우면 못하는 거 아니야. 근데 어떻게 세상을 쉬운 것만 가지고 살아갈 생각하니? 그렇지 않잖아. 어렵다 생각했으면 공부하면 돼. 공부하는데 안 늘겠니? 그렇지. 어렵다고 생각하지 마. 원래 어려운 게 맞는 거야. 여기 안 어려운 사람이 누가 있어? 오늘 이 사람들 보면서 포기하고 때로는 자살하고 그 사람들은 안 뽑으려고 요즘에 내가 다 안 뽑고 있는 거 아니니? 만약에 내가 카트를 봤었으면 안 뽑았을 수도 있어. 난 이 시스템을 계속 유지할 거야. 무조건 하는 거야. 안 되는 게 어딨어. 그치? 안 되는 게 어딨어. 그리고 난 바뀐 애들 지금까지 많이 봤어. 뭐가 안 되는데 아까 잘하고 있더만. 이 친구 말 못 들었어? 잘하는데 제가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았어요. 이런 애들이 되는 거야. 이런 마인드가 훨씬 더 내가 볼 때 실력보다 더 중요한 거 아닐까? 그치? 잘했어. 솔직하게 나한테 얘기해준 거 잘했어. 내가 위로를 해주고 쓰다듬어 줘야 되는데 그런 스타일이 아니야. 그만둬! <laughs>
가지고 이렇게 온 가족분들 다 사용하실 수 있도록 띄어서 드리겠습니다.
좋아요. 또 편집하세요?
마스크.
입고 있는 옷 하라고요?